안녕하세요. NARA TV입니다. 점점 날이 더워져서 밖에 나가는 것도 힘드네요. 이럴수록 물을 많이 마시는 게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건강을 위해 물도 자주 드시고 더위 조심하세요. 바로 오늘의 사연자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탈북한 지 6년 된 조선인민군 공군 제1비행사단 57추격 비행연대 출신 이태평입니다. 당시 저는 평안남도 순안군에 위치한 온천 비행장에서 초속 전투기 조종사로 복무했었습니다. 특수부대 사령관이신 엄격한 아버지 밑에서 김정은 수령 동지에게 충성을 맹세할 것을 교육받으며 자라왔던 저는 북에서는 소위 말하는 엘리트 집안 출신이었습니다. 어려서부터 기계를 다루는 능력이 뛰어났고 아버지의 추천으로 공군 사관학교에 들어갈 수 있었죠. 그곳에서는 공화국의 모든 조종사들이 모여 교육을 받았습니다. 특히 저같이 성적이 우수한 동무들은 조종시험을 통해 훈장을 수여받기도 하죠. 하지만 실제로 전투기를 조종하고 김정은에게 인정받기 위해서는 실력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사상이었는데요. 전투기 조종사 특성상 전투기를 몰고 탈북할 수 있는 상황이 정말 많기 때문에 김정은이 엄청 신경을 쓰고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꾸준히 탈북하는 공군 동무들이 줄어들기는커녕 늘어나기만 했죠. 조종사가 한 명 탈북하면 간부들은 정말 난리가 납니다. 공화국의 내부 정보를 남한에 빼앗기는 것이기에 지금까지 북한의 기술력을 들킨다는 것이 큰 위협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복무 당시 군사훈련보다 사상훈련을 더 많이 받았었습니다. 지금까지 공화국을 배신하고 탈북한 전투기 조종사들이 누가 있는지, 한 명씩 탈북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달달 외울 정도로 들었습니다. 남은 가족들의 비참한 생활은 기본이고 남한으로 가면 바로 사살당한다는 내용이죠. 기억에 남는 탈북자 이야기는 1983년에 탈북한 이웅평 대령 사건과 1996년도에 미그 19기를 몰고 그대로 탈북해버린 이철수 대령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사상투쟁 시간에 가장 많이 거론되는 이름이 이철수 대령님이시죠. 그동안 전투기를 몰고 그대로 탈북해버린 조종사가 꽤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철수 대령은 가장 최근에 탈북한 사람이어서 공군 사관학교나 비행사단에서는 유명한 비화입니다. 이철수 대령이 탈북했던 사연을 들려드리자면 우리 공화국의 악습과도 같은 문화 때문입니다. 공화국에서 과거에 8살짜리 아이가 김정일에게 바칠 자두밭에 뿌려진 설탕을 몰래 먹다가 걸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아이가 자두 한 알 먹은 것도 아니고 흙 밑에 뿌려둔 설탕을 조금 훔쳐 먹었죠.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철조망 밑에 땅굴을 파고 들어와서 훔쳐 먹겠습니까? 그 아이도 차라리 자두를 먹은 거였으면 덜 억울했겠습니다. 고작 설탕을 먹은 이유로 사형당했으니까요. 그 아이의 죽음이 인간이라면 누구나 다 슬프고 비통한 게 당연한데 북에서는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저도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너무나도 가슴이 아팠지만 말 한마디 할 수 없었죠. 오히려 이철수 대령은 용감했던 거죠. 나름대로 가장 친한 친구에게 아무리 잘못했어도 어린애를 그렇게 죽이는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라는 말 한마디라도 했으니까요. 이철수 대령님은 1992년에 북한에서 3급 국가 훈장을 받고 6차례 훈장과 메달을 받은 초엘리트 조종사님이셨어서 당시 어렸던 저에게는 우상과도 같은 존재셨어요. 뭐 어쨌든 그런 출중한 조종사님이 탈북을 했다니 그 이유가 저도 너무 궁금했었는데 사관학교를 졸업하고 비행장에서 복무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정말 충격적이네요. 고작 자두 한 알 때문에 그 자두나무 밑에 설탕을 훔쳐먹었다고 사형이라니요. 너무 가슴 아픈 이야기네요.
그쵸? 지금 생각해도 어처구니 없는데 북한에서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김씨 돼지 가문의 식량에 손대는 일은 반역이나 마찬가지고요. 어쨌든 제가 알기로는 당시 이철수 대령님이 그런 소신 발언 한마디 한 것이 화근이 돼서 집단 따돌림을 당하셨다고 해요. 북한에서는 학교 폭력이라고 하면 우스울 겁니다. 국가폭력이 제도적으로 존재하니까요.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로 모를 겁니다. 그것이 얼마나 비참하고 잔인한 제도인지. 북한 김정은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제도 중 하나가 생활총화를 비롯한 사상투쟁인데요. 이것은 나라에서 정당하게 허락한 국가 폭력 제도입니다. 쉽게 설명해드리면 생활총화는 어떤 집단이든 의무적으로 해야 하는 것인데 많이 하는 곳은 하루에 한 번도 하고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생활총회를 해야 합니다. 생활총회 때는 그냥 돌아가면서 각자 자기 반성을 하는 시간인데 예를 들면 제가 김정은 수령 동지께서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오늘 아침 늦잠을 자서 일에 늦었습니다. 정말 반성합니다. 이런 저를 비판해 주십시오라고 말하면 주변에서 다 같이 저를 비판해 줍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 명씩 스스로 자기 잘못을 자백하는 것이죠. 잘못한 게 없어도 해야 합니다.
어이가 없죠. 또 이렇게 자기 입으로 말하지 않아도 호상 비판을 당하기도 하는데 이것은 다른 사람이 저를 고자질하는 겁니다. 제가 기억나는 일화는 사관학교 재학 당시 다른 동무가 저에게 호상 비판을 했었던 것인데 저보고 이태평 동무는 이름이 태평이어서 그런가 목요일 9시에 시작하는 사상교육 시간에 지각했습니다. 동무는 말이죠. 이렇게 된 이유가 장군님 말씀을 새겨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더군요. 정말 부끄러운 순간이었지만 국가가 이것을 제도적으로 운영하는데 제가 억울하다고 별 수 있겠습니까? 괜히 나서서 반박했다가는 사상투쟁 자리에 끌려나가는 겁니다. 특히나 대대적으로 우리 공화국의 공군 제1비행사단 57추격 비행연대에서 생활총화는 다른 곳에 비해 잔인하고 극악무도하기로 유명합니다. 그런데도 매달 모든 동무들 앞에서 한 사람을 지목해서 집단적으로 비판을 하는 것을 아직까지도 하고 있죠. 이것은 공군 특성상 탈북의 위험도가 높아서 김정은이 직접 지시한 일입니다. 우리는 매달 누가 전투기를 타고 탈북할 것 같은지 한 명을 지목해야 하는 겁니다. 이철수 대령님도 이 생활총화를 당하시고 떠밀리듯 탈북을 한 거죠. 김정은은 탈북을 못하게 하려고 만든 제도일 텐데 이걸 당해보면 탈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딱 한 번 당해본 적이 있는데 정말 너무나도 무섭더랍니다. 숨도 안 쉬어지고 어제까지 나와 함께 밥을 먹고 농을 주고받으며 웃던 동무들이 저에게 욕을 하며 비판하던 그 모습이 지금도 생생해요. 도저히 사람이라면 그런 일을 당하고 어떻게 아무렇지 않게 생활하겠습니까? 이런 체제 때문에 공화국에서는 그 누구도 믿을 수 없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감시하는 역할을 하게 만들고 고자질한 사람은 승급하여 훈장을 받고 당하는 사람은 또 가만히 있겠습니까? 절대 아니죠. 이런 악습이 끊어지지 않으니 그런 말도 안 되는 독재 정권이 지금까지도 체제를 지키고 있는 것이죠.
정말 힘드셨겠어요. 이철수 대령님도 정말 대단하신 분이네요. 그럼 태평씨도 그런 생활총화를 당하고 탈북을 결심한 건가요?
그쵸? 아마 이런 제도 때문에 탈북하는 사람들 많을 겁니다. 서로가 서로를 의지하기는커녕 비판하고 고자질해야 하는 체제 속에 도저히 인간으로서 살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하면 엘리트 코스로 교육을 받았던지라 남한에 가면 가난하고 비참한 삶을 살거나 죽는 것밖에 없다고 알고 있었는데도 공화국에서 동물처럼 사는 것보단 낫겠더랍니다. 솔직히 그렇게 생활총회 한번 당하면 탈북할 마음 하나도 없던 사람도 등 떠밀리듯 탈북하고 싶어지게 만들어요. 이런 걸 계속 유지하는 게 체제를 굳건히 한다고 착각하겠지만 우리 공화국 인민들도 바보는 아니거든요. 말은 안 해도 다들 알 겁니다.
이게 인간으로서 할 짓이 아니라는 것을요. 다만 나서서 말할 용기가 없을 뿐이에요. 다 같이 뭉쳐서 이 체제를 비판하고 무너뜨려야 하는데 그랬다가는 얄짤없이 총살당할 게 뻔하고요. 그동안 수십 년 동안 대대로 부모의 부모님까지 다 세뇌를 받아왔는데 이게 쉽게 무너질 수 없는 두려움입니다. 굶어 죽나 총살당하나 비참한 건 마찬가지니까요. 적어도 굶어 죽는 건 가족과 함께 할 수는 있잖아요. 하지만 저는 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탈북을 하게 된 거죠. 마음 같아서는 아버지도 모시고 오고 싶었지만 저는 누구보다 아버지를 잘 알고 있어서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완전히 뼛속까지 김정은의 노예였으니까요. 아버지는 수령동지를 위해서는 아들도 죽일 수 있는 사령관입니다. 충성심이 남다르셔요. 제가 알기로 아버지가 특수부대 복무하면서 가혹한 사상교육을 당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때의 여파가 아직까지도 남아서 충성하지 않으면 죽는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런 아버지에게 탈북 이야기를 꺼냈다가는 저를 가장 먼저 교화소로 끌고 갈 사람입니다. 아버지에게 그런 세뇌를 시킨 김정은을 당장이라도 찾아가서 잡고 싶지만 야밤에 잠든 아버지를 두고 무거운 발걸음으로 강을 건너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그렇게 지금도 저는 아버지를 가슴속에 묻고 살아가고 있어요. 아버지가 탈북한 저 때문에 북한에서 어떤 일을 당하셨을지 상상도 하기 싫지만 그저 살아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하루빨리 김정은이 망하길 바랄 뿐이죠. 그래도 한국에서 살면서 정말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요. 목숨 걸고 탈북하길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고 이곳에 있을 수 있는 게 감사할 뿐이에요. 어쨌든 저는 탈북 후 한국 대사관을 찾았고 공군 출신 탈북민이어서 북한의 기술들과 내부 기밀들을 다 폭로했죠. 한국 국정원에서도 이런 정보들을 유용하게 사용해 주신다면 저야 감사한 마음입니다. 물론 미그기를 타고 탈북한 이철수 대령님처럼 큰 정착금으로 5억가량의 거액을 받지는 않았지만 적당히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의 은혜를 다 갚을 때까지 열심히 살아가려고요. 그리고 언젠가는 아버지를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가슴 아픈 사연이네요. 저도 태평씨의 삶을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태평씨 이야기 어떠셨나요? 저는 북한의 최근 실태를 들어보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체제를 유지하다가 김씨 체제도 무너질 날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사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